새로 이사 온 에이트 공대의 한니발 닮은 폴. 오자마자 민폐를 끼칩니다. 덕분에 잠을 설치는 엔공주 닮은 홀리 골라이틀리. Uh, 이 남자 은근히 고문관 스타일. Sure. 핸드폰 없던 시절에 이웃간 인심이지만 그래도 초면인데. 폴은 무명 작가, 그리고 홀리 골라이틀리는 사교 파티 등에 참석하며 신분 상승을 꿈꾸는 다소 몽상가 같은 여자. 그런데 오히려 폴 덕분에 약속을 기억해낸 홀리 골라이틀리 day, you know 폴은 전화 한번 쓰고는 거의 개인 비서가 되어갑니다. You are, you 아무튼 이렇게 둘의 첫 만남이 성사되었네요. I, I must say I'm amazed. You e r e darling to help I could never have done it without you.